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주식 참견 시점의 주참시입니다. 자, 셀트리온이 전일에 이어서 오늘까지도 소폭적인 강보합 정도의 수준에서 오름폭을 이어가고 있지만 생각보다 강하게 올라서지 못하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아시겠지만 전일 국내 증시가 강하게 급반등을 주었고, 금일 같은 경우도 전일 미국 증시가 연방정부의 셧다운의 해소의 기대감에 따라서 삼 대 지수가 나란히 상승을 보여주었기 때문에 금일 또 국내 코스피 시장 자체가 또다시 사천백육십육 포인트를 기록하면서 강세 출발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지만 시가총액 상위주에 포함되어 있는 반도체 대장주와 더불어서 자동차 대표주 일부 섹터들 쪽에 여전히 수급이 좀 몰려있다 보니까 셀트리온이 박스권의 구간에서 좀 지속적인 등락을 이어가는 그런 모습입니다. 자, 지난주 주중반부터 기관 투자자가 셀트리온에 대해서 매수세가 전일까지 사 거래일 연속해서 이어지고 있는 그런 모습인데, 일단 매수의 강도의 규모 자체가 생각보다 좀 강하지 못하지만 그래도 지난주 주중반부터 계속적인 기관들의 매수가 유입이 되어졌고, 또 전일 같은 경우는 외국인들의 동반적인 쌍거래 매수까지 반영이 되어지면서 시장의 업종 차별화가 좀 진행이 되면서 좀 아쉬움이 있는 그런 모습이지만 좀 박스권의 구간 속에서 여전히 하방의 경직성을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금일 같은 경우는 좀 셀트리온에 대해서 일라이 릴리의 인수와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 좀 긍정적인 부분에 대해서 한 번 더 말씀을 드리면서 방향성 체크해 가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짧은 영상이지만 잘 청취를 해주시고, 또 영상 청취 이후에 주참시 채널 성장을 위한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아시겠지만 전일 셀트리온 홀딩스가 추가적으로 오백억 원의 동사에 대한 장내 매수를 또다시 결정하면서 예정대로 진행될 경우에 올해 누적으로 셀트리온 홀딩스가 동사에 대한 매, 장내 매수의 규모 자체가 팔천칠백사십일억 원에 이를 정도로 좀 적극적인 매수에 가담을 해주고 있습니다. 물론 셀트리온도 지속적인 자사주 매입과 소각 절차를 병행해 가겠다라고 의지를 밝히면서 주주가치 제고와 함께 올해 분기별 매출액의 증가와 원가율이 삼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대죠. 상당히 좀 많이 줄어들면서 이와 같은 원가율 절감에 따라서 수익성 자체도 회복의 속도를 좀 낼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일단 이제는 일라이 릴리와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겠는데, 앞전 영상 분석을 통해서도 일라이 릴리의 생산시설의 인수와 관련해서 아일랜드의 어떤 경쟁 당국이죠. 이쪽 부분에 대해서 일정 부분의 아일랜드의 매출 자체가 발생하기 때문에 바로 반독점 증진법에 따라서 시월 삼십일일자로 아일랜드의 어떤 정부의 기업 결합과 관련된 승인 자체를 완료했습니다. 자, 그리고 난 다음 이제 미국의 승인 절차를 기다려야 된다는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 역시 예상대로 미국 연방거래위원회가 사전신고 사무국에서 기업 결합 심사의 절차 자체를 금일 십일일자로 완료가 되었다는 소식이 좀 전해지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셀트리온이 이제 통합을 위한 규제기관의 필수 절차가 예정대로 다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딜 클로징과 더불어 업무의 단절 없이 통합이 원활하게 이루어질 수 있도록 연내에 좀 속도감 있게 마무리하겠다라는 그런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관세 리스크의 구조적인 탈피와 더불어 생산 거점의 다변화를 통해서 지정학적 불확실성도 완화가 되어지고 또한 미국 내에서 위탁 생산과 관련된 부분이죠. 바로 씨엠오에 관련된 사업의 기회 요인의 확대가 이끌어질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지니까 이런 다양한 전략적 이점을 확보했다는 부분에 대해서는 상당한 의미가 크다라고 보여집니다. 자, 현재 사만 오천 평 규모의 부지에서 인수 이후에 이제 일만 천 평 정도의 유휴 부지를 통해서 최소 칠천억 원 정도를 더 추가적으로 투자해서 인천 송도 이 공장 부지의 한 일 점 오 배 수준의 생산 캐파의 증설을 즉시, 즉시 착수를 통해서 글로벌 의약품의 생산과 또 공급의 경쟁력을 강화를 통해서 결국은 이제 이익을 내고 주주 이익의 증진에 매진해 가겠다라고 셀트리온도 밝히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자, 아시겠지만 삼 분기 바이오시밀러의 고마진 제품뿐만 아니라 이제 신약 기업으로 도약하기 위해서 국내외 다양한 기업들과의 협업을 강화해 가고 있는 셀트리온인데, 합병 시너지와 관련된 부분 내에서도 이제 실적에 본격적으로 긍정적으로 수치가 반영되어지기 시작하면서 중장기적으로 기업 가치 제고의 목표로 공시했던 이천이십칠 년도죠. 아, 자기 자본 이익률이죠. 알오이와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 이제 이천이십칠 년도 정도면 칠 퍼센트 정도의 달성 자체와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도 좀 청신호가 켜져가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또한 부채 비율도 지난 이천이십이 년만 놓고 보더라도 삼십칠 점 팔사 퍼센트고 이천이십삼 년도에도 십육 점 오삼 퍼센트로 좀 급격하게 부채 비율도 줄어들고 있는 그런 모습인데, 현재는 이십 퍼센트 정도의 수준대에서 부채 비율도 많이 완화가 되어지고 있어서 재무적인 안정화도 동시에 시현해 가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다만, 다만 우리가 아쉬운 부분 자체는 여전히 올해의 어떤 목표치에 대해서 수정 조치했지만 증권가에서는 여전히 짐펜트라에 대한 매출액적인 부분 자체를 하향 조정해 가고 있는 그런 모습인데, 일단 전체적인 성장의 큰 흐름을 놓고 볼 때 이와 같은 짐펜트라가 좀 아쉽지만 고마진의 시밀러의 제품의 확대와 더불어서 신제품의 추가적인 출시를 통해서 이 부분 자체를 나름대로 좀 상쇄시켜 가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만큼 시장의 기대치가 올해 이미 약화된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짐펜트라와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 기대치에 대해서는 여전히 갖고 있지만 이 부분 자체에 대한 수치 자체가 결국 주가의 하방의 압력으로 강하게 작용하지는 않지 않겠는가 이렇게 보여집니다. 따라서 피비엠에 남아있는 한 곳의 등재가 마무리가 되어지고 현지 시장의 상황을 좀 면밀히 파악하고 내년부터 좀 의미 있는 그런 매출액의 외형 확대를 통해서 성장 가능성이 이끌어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부분에 대해서도 시장에서는 긍정적으로 평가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현재 시간 기준에 현재 시간이 아홉 시 삼십삼 분을 좀 지나가고 있는 그런 모습인데, 전일에 이어서 외국인들은 소폭적인 매수 좀 가담을 해주고 있는데 아직까지는 특정 섹터 쪽에서 너무 수급이 강하게 쏠려 있다 보니까 셀트리온에 대해서 좀 적극적인 매수의 강도가 약해져 있는 그런 모습인데, 그래도 외국인들의 지분율 자체는 여전히 이십일 퍼센트 정도의 수준 자체는 유지를 시켜주고 있고, 기관 투자자들이 일 개월 된 수량 기준에 포지션 자체가 좀 많이 좀 줄어들고 있는 그런 모습인데, 조금 더 추가적인 매수를 통해서 셀트리온이 하방의 경직성을 보여주고 난 다음에 십팔만 오천 원 선의 가격대를 좀 돌파를 해주고 난 다음에 월봉상으로 이제 육십 개월세 저항도 많이 흘러내렸던 그런 모습이니까 이달 들어서 좀 돌파를 시도해서 십팔만 오천 원 정도 수준까지만 끌어올려 놓게 됐을 경우에 추가적인 주가의 상승 흐름 자체가 좀 더 강하게 나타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하시고 힘들내시고 화이팅을 이어가시면 좋지 않을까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미국의 연방정부의 셧다운 자체가 의회에서 곧 승인 절차가 마무리가 되어지게 되면 결국 이번 주에 남아있는 이슈 자체는 글로벌 기업들에 대한 이제 실적적인 부분과 더불어서 씨피아이의 발표죠. 시월 달에 미국의 소비자 물가 지표의 씨피아이 자체가 어떻게 좀 나오느냐에 따라서 결국 십이월 달에 미국의 에프오엠씨에서 기준금리와 관련된 부분 자체를 영 점 이오 퍼센트 정도 수준에서 추가로 인하를 좀 단행하게 됐을 때, 물론 제약 바이오 업종에서도 알앤디의 비중 자체가 좀 많이 들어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국내에서도 부동산 가격의 거품 자체가 좀 완화가 되어지면 추가적인 인하를 좀 단행했을 때 제약 바이오 업종에서도 좀 긍정적인 훈풍 자체가 나올 수 있지 않을까라고 보여집니다. 일단 셀트리온에 대해서 보유하고 계신 분들 여전히 좀 힘든 그런 구간 속에서 다른 여타 섹터들의 좀 강세가 이어지면서 소외감을 느낄 수밖에 없는 그런 모습이지만 그래도 하방을 좀 견뎌내면서 계속적인 지속적인 모멘텀 자체를 쌓아가고 있다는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좀 인식을 하시면서 좀 힘들 내시고 좀 우리가 시간적인 가치를 투자해서 좀 스윙적 개념에서 놓고 봤을 때 결국 하방보다는 우상향의 추세 쪽으로 좀 더 나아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부분까지 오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파이팅 이어가시기 바라겠습니다. 끝까지 영상 청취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끝으로 신규 영상을 청취하신 분들도 주참시 채널 성장을 위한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